안녕하세요. 약빨티비의 약형입니다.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삼만 천삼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지금 컴퓨터가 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제가 직접 메인보드를 갈아가지고 고쳤고요. 네, 다시 제가 꺼놓은 이 선들이 보이니까 좀 마음의 안정이 오네요. 네, 자, 이제 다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만 원에 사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카카오뱅크에 제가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위에 있는 이만 삼천 원, 이만 육천삼백 원, 이만 칠천 원 뚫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저의 목표 가격 이만 팔천칠백 원, 이만 구천오백 원 여기를 터치를 했고요. 원래 제가 보고 있던 이 종목의 매도 자리는 여기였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뚫고 올라갔고요. 지금은 제가 보기에 카카오뱅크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저항선이었던 이만 팔천칠백 원, 이만 구천오백 원은 바닥자리, 바닥이, 바닥으로 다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냐, 지금 이만 팔천칠백 원, 이만 구천오백 원이 이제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그거예요. 여기가 뚫기 힘든 자리지만 뚫고 나면 여기는 또 강력한 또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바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기 바닥을 딛고 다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제가 여기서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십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까지 또 올라갔어요. 네. 제가 말하는 자리는 진짜 타점이 맞습니다. 다시 이제 올라간 상태에서 다시 내리 꽂았는데요. 지금 바닥은 여기입니다. 지금은 절대 매수하는 자리 아니에요. 여기 오면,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 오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됩니다. 강원랜드입니다. 강원랜드는 이만 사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자리 만 칠천이백 원, 만 칠천칠백 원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제가 말씀드리는 자리는 강원랜드의 역대 거래량이 터진 자리입니다. 이런 거래량이 터질 때는 딱 두 개입니다. 올라가기 위해서 터지거나 아니면 이 종목이 죽을 때 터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올라가기 위한 거래량이 터진 걸로 보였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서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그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예. 뚫으려고 하면 떨어지고 뚫으려고 하면 떨어지고 자꾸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그러다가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그 자리가 어디냐, 만 사천삼백 원, 만 오천 원. 제가 말씀드렸던 강원랜드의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를 찍고 올라간 거예요. 거기를 찍고 올라가자마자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도 뚫고 올라가는 겁니다. 네. 지금 얘는 상당히 좋아요. 지금 여기서 사신 분들은 진짜 대박을, 대박이 나신 거고요. 여기서 사신 분들도 좋아요. 여기는 진짜 단단한 바닥이 될 겁니다. 역대 거래량이 터진 금액이 이 자리를 지켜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뚫리지 않는 자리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지금 좀 올라가긴 했는데, 예, 좀 사셔도 돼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멀었고 여기 올라갈 때도 제가 말씀드려요. 조금 올라갔어도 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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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렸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왜? 여기는 바닥이니까요. 물론 떨어질 수도 있죠. 떨어지면 더 담아야죠. 이런 자리는. 왜? 여기는 뚫리지 않는 자리가 될 거니까요. 차트를 한번 키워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뭐 보면 뭐 한 사만 오천 원까지 갔죠. 제가 보는 자리는 거기가 아닙니다. 제가 이 종목을 처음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자리가 어디냐? 여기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제가 보고 있던 자리는 십만 원이에요. 진짜 많이 올라가면 여기는 한번 터치하고 내려올 수 있다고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터진 거래량이 없었거든요. 이렇게 터진 거래량이 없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간다? 그러면 겨우 조금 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고 끝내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진짜 십만 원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꿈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kg스틸입니다. kg스틸은 육천육백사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자리는 육천칠백오십 원, 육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이 자리가 제가 보는 kg스틸의 마지막 지지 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저는 여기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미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 세 번 맞고 떨어졌어요. 여기도 뭐 치면 한 네 번 정도 되겠네요. 하지만 지금 또 올라가고 있죠. 네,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만약에 여기를 뚫는다 그러면 진짜 얘는 한 이백 퍼센트까지, 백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올라오는 걸 보면 여기서는 한번 매수를 해보셔도 돼요. 제가 이 종목을 한 육 개월 이상 한 것 같은데 똑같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똑같습니다. 여기 있는 이 자리만 뚫고 나면 얘도 큰 상승 나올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아모레퍼시픽홀딩스입니다. 아모레퍼시픽 홀딩스는 삼만 이천구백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는 이만 원, 이만 칠백십 원입니다. 여기서 저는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오면 무조건 비중을 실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찍고 이만 사천 원에서 맞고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이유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내려왔던 이 일봉, 여기 거래량 실린 일봉 때문에 맞고 떨어진 거고 뚫고 올라갔습니다. 뚫고 올라가서 지금 삼만 천 원 넘어갔고요. 근데 삼만 천 원에서 다시 이렇게 좀 빌빌대는 이유는 요 거래량 때문입니다. 이 크게 터진 거래량, 여기를 뚫어주면 됩니다. 이런 애들은 의미가 없어요. 거래량이 없거든요. 의미가 있는 일봉들은 이렇게 거래량이 큽니다. 네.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이런 걸 보시고 들어가야지 여기가 끝이겠네 뭐 이런 생각 하시면 안 되고 딱 그 자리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됩니다. 지금 여기는 거래량, 여기 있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시원하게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흔들면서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자리 뚫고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오르는 도중에 잡으셨다. 그럼 여기서 사시고 여기서 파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뚫고 올라갈 때 여기서 사시고 또 그 위에서 파시면 됩니다. 모든 주식은 박스권으로 이루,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사가지고 위에서 파시면 절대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는 만 사천칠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 다들 아시죠? 제가 텐배거 간다고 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 육천육백육십 원, 칠천칠백구십 원입니다. 여기서 오면 저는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육천육백 원 가까이 오면 진짜 비중 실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자리가 어디냐, 아마 한 이쯤 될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서 아마 이천이십오 년 그 사이일 같은데, 일월 달 사이일 것 같은데, 여기 있을 때는 몰랐겠죠. 네, 여기까지 내려올지. 저는 내려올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 내려오면 무조건 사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 찍자마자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제 겨우 백 퍼센트 올라간 겁니다. 이제 겨우 백 퍼센트. 아직 멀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단기적으로 얘는 만 팔천오백 원까지 갈 거라고. 쭉 올라가죠? 예, 쭉 올라갈 겁니다. 아마 여기서는 제가 보기에 무조건 한 번 이상은 맞고 떨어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사신 분들이야 뭐 그냥 가져가시면 되고, 물론 파셔도 됩니다. 내 수익이 만족스러우신 분들은 파시면 되고요. 이런 데서 만 천오백 원 제가 여기서 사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런 데 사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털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한 번에 뚫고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도 상당히 많이 돈이 몰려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래량, 여기 보이는 거래량, 여기 보이는 거래량이 여기를 다 먹었어요. 다 먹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갈 텐데 뚫고 올라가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는 한번 만 팔천오백 원 여기 근처에 오면 한 번 정도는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규 종목 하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장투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제목은, 예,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이 종목 다들 아시다시피 이 차, 이차 전지 종목이고요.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보고 있었냐고 하면 여기 이십만 원 왔을 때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예, 여기서 보고 있었고, 제가 요거를 소개를 해드린다고 한 지가 한 몇 주 지났을 거예요. 그때가 어디냐? 여기 한 십육만 원 정도 왔을 때 그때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어요. 네. 지금 제가 보기에 지금 얘는 이제 하락이 멈춘 것 같고 지금 횡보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는 제가 보기에 사셔야 됩니다. 사셔야 돼요. 지금 이차전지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초상집이 아니에요. 이미 간뚜껑 닫고 이미 들어갔습니다. 들어간 상태에서 시간이 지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은 이제 갈 때까지 갔어요. 이제 더 이상 떨어질 데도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 지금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어요. 제가 아무리 봐도 얘는 떨어질 데가 없습니다. 진짜 여 밑으로 떨어진다? 여 밑으로 떨어지면 얘는 네, 정말 안 좋아서 떨어지는 거예요. 약간 여기 떨어지고 나면 뭐 그 밑에 십오만 원대도 있지만 그 밑으로 떨어지면 진짜 한 칠만 원대까지 가거든요. 그러면 얘는 진짜 회사에 문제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온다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이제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일단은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제가 보는 이제 바닥, 예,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바닥은 십오만 천원, 십오만 삼천원입니다. 여기는 진짜 제가 보는 찐바닥으로 보여요. 여기 떨어지면 얘 나락, 날아갑니다. 나락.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오시면 여기서는 무조건 사시면 돼요. 사시면 되고, 그 위에 어디냐? 십육만 삼천원입니다.
여기 근처에 오면 여기서 매수하셔도 돼요. 여기서 매수해서 떨어진다? 그럼 여기서 더블 매수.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물량 모아서 아마 이십만 원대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갈 것 같아요. 이십만 원대가 진짜 좋은 자리였거든요. 근데 거기를 뚫고 내려오길래 제가 계속 지켜봤던 거예요. 진짜 여기는 제가 보는 찐바닥이니까. 제가 보기에는 얘는 이제 바로는 모르겠어요. 이제 시간은 걸릴 것 같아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봐야 돼요. 하지만 물량을 살 때는 지금부터 조금씩 모아가야 된다. 네. 지금부터 모아가야 됩니다. 요 밑으로 오면 십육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십오만 천 원, 이 사이 들어오면 얘는 물량을 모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되는 종목이에요. 더 이상 떨어진다? 얘는 이제 회사에 존폐가 걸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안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고, 지금부터 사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도 크게 상승할 겁니다. 원래 이 종목 말고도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뭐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도 여 밑에서 놀 때 이렇게 올라갈 줄 누가 알았습니까? 모르죠. 하지만 저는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왜? 바닥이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미 백 퍼센트 났던 케이엠더블유 여기 왔을 때 여기서 헤맬 때 올라갈 줄 알았습니까? 몰랐죠. 하지만 바닥인 자리까지 왔기 때문에 반등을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에스디아이가 어떻게 올라갈지 저도 모르죠. 하지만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얘는 바닥이기 때문에 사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일단 바닥에서는 무조건 반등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새로운 코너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좀 바빠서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지금 뭐 물리신 종목이거나 관심 있는 종목을 올려주시면 제가 그 종목을 보고 분석을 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주말에 뭐 한 번 정도 이렇게 시간이 될 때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 궁금하신 종목 있으신 분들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좀 선정을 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이제 본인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